사사기 핵심 줄거리. 수십 년 동안 교회를 다녔더라도 우리는 종종 성경의 몇몇 유명한 구절만 외울 뿐 성경 전체의 흐름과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열심히 다니지만 성경에는 자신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이 영상은 성경 예순여섯 권 소책자별로 핵심 줄거리를 정리하여 성경 내용과 요지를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군더더기 없이 핵심 요지만을 정리한 것입니다. 미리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고 매 강의를 집중해서 들으시면 성경의 큰 흐름과 줄거리를 잘 이해하여 성경에 흥미를 가지고 믿음 생활도 더욱 성숙해져 갈 거라고 믿습니다. 먼저 사사기를 설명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이스라엘 백성의 여정을 간략히 살펴본다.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의 노예 생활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에 모세를 지도자로 하여 기적적으로 탈출한다. 하나님께서는 홍해 바다를 기적으로 가르고 광야를 지나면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하늘에 먹을 것을 공급하셨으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다. 이집트를 벗어난 이스라엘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체결하고 율법을 받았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는 하나님이 직접 모세에게 명령하신 성막회막 건축에 대한 상세한 지침과 실행 과정을 다룬다. 백성 전체가 성막을 짓는데 동참하여 성막을 완성한다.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 가운데 성막 위에 임하면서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하심이 이스라엘과 늘 함께함을 증명하신다. 레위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의 주도로 성막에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등 다섯 가지 헌물을 드렸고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일, 장막절 등 칠 대 절기를 꼭 지키도록 명령받았다. 민수기에서는 광야에서의 힘든 여정이 계속되는 가운데 백성들의 불만이 계속되었으며 특히 가데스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 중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이 가나안 땅 점령이 불가하다는 부정적 보고를 하자 하나님께서 이를 심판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간 광야에서 유랑 생활을 하게 하셨다. 여호수아기는 모세의 종이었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새 지도자로 부름받으며 시작한다. 여호수아의 지휘 아래 이스라엘 자손은 여리고 성을 비롯해 가나안 여러 족속을 정복함으로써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십이 지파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한다.
사사기 핵심 줄거리. 일. 이스라엘 백성의 타락과 사사의 등장. 사사기 저지지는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에 정착한 후 왕정이 시작되기 전까지 겪었던 혼돈과 반복을 기록한 책이다. 이 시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도덕적 타락과 우상 숭배, 그리고 이에 따른 외적에 의한 압제, 회개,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이 주기적으로 반복된다. 먼저 사사기의 큰 흐름을 살펴보면 일 단계 이스라엘 백성의 타락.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명령과 율법을 저버리고 주변 이방 민족의 우상 숭배와 악습을 받아들인다. 즉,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사사기 이 장 십일 절라는 구절이 반복된다. 이 단계 징계와 압제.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불순종을 징계하시기 위해 모압, 미디안, 블레셋 등 주변 강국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압제하게 만든다. 이로 인해 백성들은 생활의 어려움, 군사적 위협, 경제적 착취 등을 경험하여 핍절하게 된다. 삼 단계 부르짖음과 회개. 백성들은 궁핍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회개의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사 단계 사사의 등장과 구원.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재판관인 사사를 세워 백성의 구원자와 지도자로 삼는다. 이 사사는 군사적 승리를 이끌거나 내적으로 공동체 질서를 회복시킴으로써 일정 기간 평화와 질서를 가져오게 한다. 오 단계 이스라엘 백성들의 재타락. 사사가 죽거나 지도력이 약해지면 백성들은 다시 이전의 우상 숭배 등의 악행으로 되돌아가 타락의 길을 반복하는 악순환에 빠진다. 이 주기는 사사기 전체를 통틀어 최소 십이 차례 이상 반복되며 각 사사별로 독특한 구원 스토리와 함께 사회적 혼란, 제도적 부재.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눈에 옳은 것을 행하였더라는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마지막 장절이 함축적으로 요약한다. 이. 총 열두 명의 사사의 등장. 사사기의 열두 명 사사는 이스라엘이 외세의 압제와 내부 혼란에 놓일 때마다 등장한 지도자들로 각자의 독특한 방식으로 공동체를 구원했다. 대표적으로 옷니엘은 구삼 리사다임 왕을 물리치고 사십 년 평화를 이끌었으며 왼손잡이 에훗은 모압 왕 에글론을 암살해 팔십 년의 안식을 가져왔다. 또 여성 사사 드보라는 바락과 연합해 가나안의 야빈 왕과 철병거 군대까지 격퇴했고 기드온은 삼백 명의 소수정예로 미디안의 대군을 괴멸시키며 신앙적 순종의 힘을 보여줬다.
입다는 약자 출신임에도 암몬과의 전투에서 승리했으나 어리석은 서원으로 딸을 영원히 처녀로 살아야 하는 비극을 남겼고, 삼손은 뛰어난 괴력과 개인적 약점을 동시에 가진 인물로 블레셋에 맞서 싸우다 마지막엔 자신과 적 지도자를 함께 무너뜨렸다. 이외에도 삼갈, 돌라, 야일, 입산, 엘론, 압돈 등 여섯 명의 소사사가 각기 단기간 이스라엘의 평화를 도왔다. 사사들은 각자의 배경과 리더십 방식은 달랐지만 어려움 속에서 백성을 구원하고 일시적 평화를 이루는 역할을 반복했다. 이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사사의 지도력 아래 잠시 질서를 찾다가도 사사가 죽으면 다시 타락하는 악순환 구조에 머물렀다. 삼. 사사기에서 중요하게 다루어진 사사들의 행적. 첫째, 드보라와 바락 사건. 드보라는 사사시대 유일한 여성 사사이다. 이스라엘 백성이 악을 행하자 가나안의 왕 야빈이 이스라엘을 학대했다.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는 철병거 구백 대를 이끌었다. 절대적 열세 속에서 드보라는 남성 군대 대장 바락을 불렀다. 하나님께서는 이 산에서 내려가라. 내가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고 명령한다. 바락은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시면 내가 가지 아니하겠나이다라고 답했다. 이에 드보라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의 영광이 내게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하나님께서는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넘겨주시리라고 밝히셨다. 실제로 전투에서 시스라는 패주하고 이방 여인 야엘이 자기 집으로 스스로 걸어들어와 잠을 자던 시스라를 못과 망치로 관자놀이를 뚫어 즉사시켰다. 드보라와 바락은 드보라의 노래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렸다. 이 드보라 사건에서 강조되는 점은 남성들이 제 역할을 못할 때 여성 사사가 나타나 예언자적 리더십으로, 그리고 뜻밖의 여성 야엘의 도움으로 전쟁을 마무리했다는 점이다. 또한 철병거라는 압도적 군사력도 하나님의 개입 앞에서는 무력하다는 신학적 메시지가 담긴다. 마지막엔 사십 년 평화가 임했다. 둘째, 기드온의 삼백 용사 사건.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으므로 이번에는 미디안 족속의 침략으로 고통받았다. 피해가 심각하여 백성들은 산에 만든 동굴과 은밀한 곳에 숨어 살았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큰 용사여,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라고 말씀했다.
기드온은 내 집이 므낫세 중에 가장 약하고 나는 내 아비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며 소임을 거부했으나 하나님은 다시금 기적을 보여주며 그를 선택하셨다. 전투 직전 하나님께서는 너와 함께한 백성이 너무 많으니 군사를 줄이라고 명령했다. 두 차례 걸쳐 선별된 결과 삼백 명만 남았더라. 이 삼백 명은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 횃불을 들고 야영지 사방에서 동시에 신호를 보냈고 미디안 군대를 혼란에 빠뜨려 서로를 치게 만들었다. 기드온은 실질적 군사작전보다 하나님께 철저한 순종과 신뢰를 통한 기적적 승리를 이끈 셈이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 군사력이 아니라 철저히 주께서 이 일을 이루셨도다는 신앙 고백으로 끝나고 주변 국가에 하나님의 두려움을 심었다. 이후 사십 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다. 셋째, 입다와 딸의 사건. 이스라엘 자손은 암몬 자손에게 압제를 받았으며 이때 등장한 사사가 입다였다. 입다는 기생이 낳은 아들로 집안에서 쫓겨나 불량배들과 함께 살다가 백성의 요청으로 다시 리더가 되었다. 입다는 신중히 암몬 왕과 협상을 했으나 실패하자 만일 주께서 집에서 나를 맞으러 나오는 자를 주께 번제 헌물로 드리겠나이다라는 서원을 한다. 입다는 실제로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고 돌아왔다. 하지만 마중 나온 이는 그의 유일하게 하나뿐인 딸이었다. 입다는 내가 입을 열었으니 돌이킬 수 없노라라고 애통하며 서원을 지켰다는 기록이 등장한다. 딸은 두 개월 동안 들로 나가 슬퍼하며 자신의 처지를 받아들였다. 고대 사회에서 여성이 씨를 잇지 못함을 큰 슬픔으로 여겼기에 입다의 딸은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감수했다. 사사기에서 입다의 딸이 실제로 번제 헌물로 드려졌다는 확실한 기록은 없으므로 평생 동안 처녀로 지냈다는 뜻으로 해석된다. 이 사건은 무분별한 서약의 위험성을 강하게 경고한다. 신앙과 충성심의 미덕이 무지와 율법적 집착으로 비극을 낳은 대표적 사례로 서원을 신중하게 하라는 교훈을 준다. 사사시대 혼돈의 윤리와 개인의 불완전한 신앙의 한계를 적나라하게 드러낸다. 넷째, 삼손과 들릴라 사건. 블레셋의 압제가 이어지던 때 제사장 마노아의 아내에게 내가 아들을 낳으리니라는 천사의 예고로 삼손이 태어난다. 그는 나실인 규례에 따라 포도주와 부정한 것에서 몸을 지켰다. 삼손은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강하게 임하시며 뛰어난 괴력으로 사자의 입을 찢고 심지어 벌꿀까지 취하였다.
삼손은 블레셋을 여러 차례 타격했다. 삼손은 자신의 특별한 힘을 무분별하게 사용하였다. 딤나의 여인과의 결혼, 수수께끼 내기와 결투, 원한, 그리고 수경지에서 성문 문짝을 들쳐 메고 오르는 등 삼손은 때로 기행에 가까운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블레셋을 향한 공격력만큼 사사로서의 인격이나 절제력은 부족했다. 가장 유명한 사건은 들릴라와의 관계다. 들릴라는 블레셋의 압력으로 삼손의 힘의 근원을 집요하게 캐물었고 결국 삼손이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라고 비밀을 발설하면서 체포된다. 눈이 뽑힌 채 감옥에 갇힌 삼손은 굴욕의 삶을 시작한다. 그는 마지막 순간 블레셋인의 신전에서 삼손은 주 하나님께 기억해달라고 간구하며 이 한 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라는 간절한 요청을 드린다. 그 결과 신전의 기둥을 무너뜨려 삼천여 명을 한꺼번에 죽이는 희생적 최후를 맞이한다. 삼손 에피소드는 겉보기에 영웅 신화처럼 보이지만 내면에는 자기 의지와 본능, 사사로서 리더십의 균열, 하나님의 은혜와 심판이 복잡하게 얽혀있다. 삼손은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사사기의 시대상과 공동체보다는 개인 구원의 드라마를 보여주는 상징적 인물로 그의 이야기는 사사시대의 비극적 절정을 형상화한다. 사. 사사기 후반부 타락의 심화와 혼돈의 극치. 사사기 후반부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라는 구절이 반복적으로 등장한다. 이는 곧 사회 곳곳에서 질서와 기준이 사라지고 국민 각자가 자신이 옳다고 생각한 대로 행동하며 공동체의 도덕성과 신앙이 무너졌음을 상징한다. 가장 상징적인 사건은 미가의 신상과 단 지파의 우상 숭배이다. 미가는 은으로 만든 신상을 집안 신으로 삼았고 단 지파는 이 신상을 탈취해 공식적인 우상 숭배를 지파 전체로 확산시켰다. 이는 지도체계의 부재 상황에서 비양심적 신앙 변질, 영적 타락이 집단 차원의 갈등과 분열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준다. 이 과정에서 무엇이 공의이고 누구의 신앙이 옳은지에 대한 기준이 완전히 모호해진다. 또 다른 충격적 사건은 레위인의 첩 사건과 이후 벌어진 베냐민 지파의 거의 전멸입니다. 한 레위인의 첩이 집단 폭행의 피해로 목숨을 잃자 남편이 첩의 시신을 십이 조각으로 내어 각 지파에게 분배하는 엄청난 사건이 발생한다. 이를 계기로 이스라엘 나머지 열한 개 지파가 베냐민 지파를 상대로 내전에 돌입한다.
결과적으로 베냐민 지파는 남성 육백 명만 생존할 정도로 거의 멸종 위기에 내몰렸다. 이 일련의 혼란은 당시 이스라엘의 무정부적 상태와 공동체의 극심한 도덕적 제도적 붕괴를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오. 사사기가 주는 교훈. 사사기는 아무리 풍요롭고 약속된 땅에 살아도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올바른 리더십이 사라질 때 사회와 국가 전체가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뼈아프게 증언한다. 사사가 죽거나 지도력이 부재하면 백성들은 각자 자신이 옳다고 여기는 대로 행동했고 그 결과 우상 숭배와 도덕적 타락, 각종 범죄와 갈등이 되풀이되었다. 이런 과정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근본적인 가치와 질서를 잃었을 때 얼마나 취약해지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준다.